38번 문장 삽입 유형입니다. 자, research in the 1980s and 1990s. However, however 보이죠? 네, 이거 전부 다 강력한 네, 힌트죠? 하지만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1980년대, 1990년대 연구는 네, 보여주었습니다. 입증했습니다. 끊어주고 네. Tongue map explanation. 네, 그러니까 혀지도 설명이죠. 자, 뭐에 대한 설명이냐면 우리가 어떻게 맛을 보는가에 대한 혀지도 설명이 was in fact 실은 완전 wrong, 잘못된 거였다. 이게 바로 삽입 문장입니다. 그죠? 그럼 이걸 보면은 네, 이 앞에는 그죠? 여기 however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 문장 앞에는 네, 혀지도에 아무 문제가 없는 상황이겠죠? 그죠? 네. 그런 것도 강력한 힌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걸 염두에 두고 네. 첫 문장, the tongue, 혀는 was mapped into separate areas. 네. 별개의, 그죠? 분리된 영역으로 네, 구획되었습니다. 그죠? 끊어주고 선행사 수식합니다. 어떤 별개의 영역, certain taste were registered. 특정한 맛이 인식되는 네, 별개의 영역입니다. 땡땡, 즉 네, 혀 끝에는 단맛, 그 다음에 sourness는 신맛이죠. 사이드, 네, 혀 사이드 쪽으로는 신맛, bitterness at the back of the mouth, 입 뒤쪽으로는 네, 그 쓴맛, 이런 식으로 별개의 영역으로 구획되었었죠. As it turns out, as it turns out은 네, 숙어로서 네, 드러나고 보니, 밝혀지고 보니 이라는 뜻입니다. 자, 드러나고 보니 the map, 그 지도, 그 혀지도는요, misinterpretation and mistranslation 둘 다 그냥 잘못된 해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네, 리서치, 연구의 잘못된 해석이었습니다. 자, 끊어주고요. 이렇게 네. Germany 어디요? 독일에서 수행된 연구죠. 언제? 20세기 전환기에 독일에서 수행된 연구가 있었는데 그 연구에 알고 보니 잘못된 해석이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네, 1번을 중심으로 앞에는 네, 혀지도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요. 갑자기 1번 뒤에는 아, 혀지도 이거 다 잘못된 거였어. 이거 오류였었어. 잘못된 해석이었었어. 이런 식으로 갑자기 방향이 급하게 전환이 되죠. 네, 그러니까 네, 여기에 네, 연결고리로서 네, 박스 속 문장이 들어가야 자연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여기는 네, 혀가 네 개의 구역으로 네, 구획되었었다. 그죠? 네 개의 구역이 아니라 참 separate, 별개의 구역으로 구획되었었다. However, 하지만 네, 1980년대와 90년대 연구가 보여주었습니다. 이 혀지도 설명이 완전 틀리다라고 하는 것을, 그죠? 그래야 흐름이 맞죠. 네. 알고 보니 이 혀지도는 독일에서 수행된 연구가 있었는데 그 연구에 잘못된 해석이었었다. 네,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어야 자연스럽습니다. 답은 이미 나왔고요. 보통 네, 이런 유형은 1번이 답이 될 가능성이 네, 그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네, 아주 이례적으로 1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day, 오늘날에는요. 여기까지는 옛날 얘기였었나 봐요. 오늘날에는 leading taste researchers, 아이고, 네, leading, 네, 네, 선도적인 맛 researchers, 연구진들은요, believe, 뭐라고 믿냐면 that 끊어주고, 어디 갔어, 네. That 끊고, 네, taste buds는 미뢰가, 혀에 있는 미뢰가, 네, not grouped according to specialty, specialty, 뭐 특화된 분야, 네, specialty에 따라서 그룹으로 네, 이렇게 분류되지 않는다라고 오늘날에는 믿는데요. 네. 자, 그 다음에 좀 내려서 네, sweetness, 네, 단맛, 짠맛, 쓴맛, 그 다음에 이거 뭐야? sourness, 신맛이 다 이거 맛볼 수 있답니다. 입 안에 사방에서, 그죠? 네. Although, 비록, 네, they may be perceived at a little different intensities at different sites. 비록 그것들이, 즉 이런 맛들이 네, 인식되긴 하지만 어떻게 인식돼? At a little different intensities. 네, 약간씩 서로 다른 강도로 라는 뜻입니다. At different sites. 네, 서로 다른 네, site, 지점, 장소에서. 네. 그 다음에 moreover, 네, 게다가 네. Mechanism at work is not place but time. 네. 자, 작동하고 있는 메커니즘은요, not place, place가 아니라 time이라고 합니다. Not A but B 하면 A가 아니라 B. 네. 여기서 작동하고 있는 메커니즘은 place가 아니라 time이랍니다. It's not that you taste sweetness at the tip of your tongue, but rather you register that perception first. 당신이 네, 단맛을 혀 팁 끝에서 느끼는 게 아니라, but도 보이네요. 그죠? 네, 그게 아니라 you register that perception first. 당신이 그 지각을, 이 지각은 곧 단맛이겠죠? 그 지각을 먼저 인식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진짜 여기서 작동하는 메커니즘은 네, place가 아니라 진짜 time이네요. 그죠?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답을 골라봤습니다.
네, 이 지문을 보니까 내가 어렸을 적에 배웠던 교과서에서 배웠던 혀 지식이 잘못된 거네요.